감사합니다. 에이골프 정승진입니다. 오늘은 웨지샷에서 뒷땅을 줄일 수 있는 간단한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은 뭐 중장거리 웨지샷이 아니라 뭐 그린 주변에서 짧은 거리 웨지샷을 기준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어, 대략 십에서 한 이십 미터 사이에 어, 웨지샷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도 거리 웨지샷에서 뒷땅이 나오는 가장 큰 이유는 손목의 사용입니다. 어, 볼을 정확히 뭐 맞추기 위해서, 공을 좀 띄우기 위해서, 아직 거리감이 좀 익숙하지 않다 보니까 뭐 힘이 들어가서 뭐 등등 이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손목을 아, 사용하게 되고 네, 뒷땅으로 연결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런 맥락에서 손목의 사용을 억제해서 뒷땅을 줄인다는 주제를 가지고 영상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짧은 거리 웨지샷에서 손목의 사용이 많다는 것은 이 스윙하는 방향과 스윙의 크기를 생각을 했을 때 왼손등이 꺾이는 동작을, 어, 왼손등이 꺾이는 모습을 손목의 사용이 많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어, 다운스윙에서 손목이 좀 뭐 빨리 풀린다고도 할 수가 있는데 여튼 뭐 같은, 어, 문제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뭐 여튼 이렇게요. 이렇게 임팩트 구간에서 왼손등이 꺾이게 되면 내 양손이 공보다 뒤쪽에 위치하면서, 어, 뒷땅이 나오게 됩니다. 이런 실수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다운스윙과 임팩트 구간에서 왼손등이 펴진 상태로, 왼손등이 펴져 있으면 양손이 공보다 앞에 있는 상태로 임팩트가 되기 때문에 뒷땅을 네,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 백스윙을 들고 다운스윙을 하고 임팩트를 할 때까지 왼손등이 펴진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손목의 사용을 억제하는 방법이고 곧 뒷땅을 줄이는 방법입니다. 심지어 공을 치고 난 다음까지 네, 왼손등이 펴진 상태를 유지할 수 있다면 더 확실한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십 미터에서 이십 미터 정도의 이런 짧은 거리 웨지샷에서 왼손등을 편 상태를 유지하는 뭐 가장 쉬운 방법은 준비 자세에서부터 왼손등이 펴지도록, 준비 자세에서부터 왼손등이 펴지도록 준비를 하고 그 상태를 그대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쉽고, 어, 좋은 방법입니다. 하지만 왼손등을 편 상태로 준비 자세를 해도 치는 과정에서, 아, 손목을 쓰면서 왼손등이 꺾일 수가 있기 때문에 준비 자세에서 아예 왼손등이 좀 요런 식이죠. 아예 바깥쪽으로 굽혀질 정도로 자세를 만들고 어, 해주시면 손목을 약간 써도 왼손등이 어느 정도 펴진 상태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것 또한 좋은 방법입니다. 아주 간단하고 쉬운 방법인데요. 하지만 이렇게 왼손등을 펴는 준비 자세, 어, 왼손등이 아예 굽혀질 정도로 어, 준비 자세를 하는 방법은 뒷땅을 방지하는 측면에서만 어, 효과가 있습니다. 제가 방금 보여드린 것처럼 왼손등이 너무 굽혀질 정도로, 바깥쪽으로 굽혀질 정도로 준비 자세를 하고 어드레스를 하게 되면 클럽이 너무 세워진 상태가 되기 때문에 어, 공이 너무 어, 찍히면서 임팩트가 될 수 있고 볼 컨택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준비 자세에서는 공이 너무 낮게 가면서 너무 런이 많아지면서 볼을 홀컵에 갖다 붙이는 게 어려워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 모든 부분을 종합해 보면 클럽의 로프트나 헤드의 놓임이나 뭐 볼의 위치를 적당히 유지하면서 왼손등이 펴지는 준비 자세를 만드는 게 어, 필요합니다. 그러면 뒷땅도 줄일 수가 있고요. 볼 컨택도 잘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볼에 어느 정도 뭐 탄도와 스핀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홀컵에 붙이기도 어, 쉬워집니다. 어, 이러한 자세를 만드는 게 굉장히 어렵다고 느껴질 수도 있는데 사실 아주 간단한 방법이 하나 있습니다. 그립을 평소보다 스퀘어 그립에 가깝게 어, 아예 위크 그립으로 잡아주시면 되는데요. 위크 그립은 왼손 엄지손가락이 뭐 그립 중앙에서 뭐 왼쪽에 어, 위치하는 그립이라고, 그립을 잡을 때 손가락 부분을 좀 많이 어, 감싸 잡는 어, 그립이라고, 왼손을 감아 잡지 않는 어, 그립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여튼 이렇게 위크 그립을 잡아주시면 평소 클럽의 로프트, 클럽의 위치, 뭐 볼의 위치, 뭐 클럽의 놓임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왼손등이 펴지는 준비 자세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웨지샷을 해주시면 우리가 목표로 했던 그런 웨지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특정 샷에서만 뭐 그립을 다르게 한다는 게 좀 복잡하고 어렵게 느껴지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 어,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렇게 한 십 미터, 이십 미터 정도의 웨지샷은 뭐 스윙이 작고 뭐 굉장히 간단하기 때문에 몇 번 연습을 해보시면 생각보다 그렇게 네, 어렵지 않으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말씀드린 내용이 뭐 풀스윙과도 좀 관련이 있는 내용이라고 생각이 되는데, 풀스윙도 마찬가지로 훅 그립을 잡게 되면 손목의 사용이 많아지게 되고요. 스퀘어 그립을 잡게 되면 손목의 사용이 좀 억제되면서 어, 상체와 하체의 회전을 조금 더 어, 잘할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그립은 뭐 웨지샷이나 풀스윙 구분 없이 우리 스윙의 이런 좀 전체적인 방향을 결정하는 어, 중요한 부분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 영상을 자주 보셨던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제가 스퀘어 그립에 좀 굉장히 집착하고 있다는 것을, 어떤 면에서는 좀 스퀘어 그립에 미친 놈이라고 느끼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 맞습니다. 저는 스퀘어 그립에 굉장히 집착하고 있습니다. 너무 과도한 훅 그립은 뭐 웨지샷, 풀스윙의 구분 없이 스윙에 나쁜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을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에이골프 정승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